안녕하세요. 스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소성렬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정유현입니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스마트 미디어 N이 공동으로 제작하는 스타트업을 알려주는 15분, 줄여서 스알15는 스타트업 기업과 이들 기업의 반짝이는 아이템이 돋보이는 제품에 대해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송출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후에는 페이스북에 자동 업로드 되는데요. 네이버 전자신문 TV캐스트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방송 후에는 전자신문 및 계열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최대한 많은 분들이 시청 또는 뉴스 콘텐츠로 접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네, 정유현 아나운서.
네.
예. 이번 스알15 방송은 서울산업진흥원 SBA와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가 경쟁력 있는 스타트업 15개 기업을 뽑아 특집으로 꾸미는 것 알고 계시죠?
네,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네. 스타트업이 경쟁력이다. 스알15 스타트업 편, 오늘 그 5번째 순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집으로 꾸며지는 스알15 다섯 번째 기업은요. 국내 NFC 기술을 이용해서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 시솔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유현 아나운서.
네.
NFC, 오늘의 이제 주제가 NFC인데, 뭐 사람들은 좀 일반적으로는 알아요.
네.
들어서.
네, 네.
예. 그런데 좀 어렵죠?
<laughs> 네, 어렵습니다.
예. 예, 저도 좀 어려운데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 저희가 매일 뭐 지금 뭐 요즘 매 방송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들 재밌어들 하세요.
네.
좋은 정보도 많이 준다라는 이야기도 제가 이야기 많이 듣고 있고요.
네.
NFC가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예, 어떨까요?
네, 저도 스마트폰에 NFC 기능이 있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사실 자세히는 몰랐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시솔에 가서요, 대표님께 배우고 왔습니다. 그 현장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알15 정유현입니다. 혹시 NFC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근거리에서 터치만 하면 결제 및 정보 전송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방문한 기업 시솔은 이 NFC를 개발하고 제조하는데 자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한데요. 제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NFC라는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시작한 스타트업이고요. 저희 회사는 NFC 솔루션을 많은 저희 공급업체한테 제공하는 곳입니다. 저희 제품은 NFC 칩이 있고요, NFC 소프트웨어가 있고, NFC 모듈이 있고, 또 고객이 원한다면 NFC 세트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2010년도에 독일의 아이덴티브라는 회사의 지사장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한 3년 동안은 독일 제품을 팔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생각한 게 한국에 독일 제품을 파는 이보다는 저희가 만든 한국 제품을 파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2013년도 7월 달에 창업을 했고요. 지금은 완전히 100% 순수한 국산 기술을 가지고 만든 것을 한국에 좀 팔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버스 단말기에 여러분이 카드나 스마트폰으로 대고 있는 하나의 앞에 장비 있지 않습니까? 그걸 저희가 만드는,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솔루션이 있는데 그거 첫 번째가 저희가 NFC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비콘은 그게 좀 다른 블루투스 Low Energy라고 해서 거리가 좀 더 먼 블루투스를 이용한 방법에 대한 디바이스를 만드는 것이고요. 태그는 아까 카드하고 똑같습니다. 카드 관련돼서 비즈니스 모델도 스마트폰에다가 카드를 대고 그 스마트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소프트웨어 최적화 기술이 탑재된 시솔의 NFC 모듈은 우리나라 NFC 시장의 위상을 한층 더 높여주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핀테크뿐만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시솔의 기술이 활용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영상 보니까 이렇게 확 좀 이해가 와닿는 것 같습니다.
음,
외산 기술이 아닌 국내 자체 기술로 NFC 모듈을 직접 제작했다.
네. 어, 네.
대단합니다. 예.
시솔의 이우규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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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솔의 이우규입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영상에서도 봤지만요. 대표님께서 직접 이 NFC 모듈이 어떤 건지, 예, 아이고, <laughs> NFC 솔루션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NFC는 Near Field Communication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근거리 통신을 말하는 건데요.
네,
여러분들이 흔히 실상에서 보실 수 있는 게 버스를 타시거나 지하철을 타실 때 갖다 대는 단말기 앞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아주 쉽게 그냥 NFC 기술 중에 하나인데 NFC 기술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 가시면 티머니나 캐시비로 결제하시잖아요. 그렇게 쉽게 한번 터치해서 결제하는 것을 통칭해서 NFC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통상 NXP라는 베이스의 외산 솔루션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한 90% 이상 차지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거를 칩부터 해서 국산화해서 국산 솔루션으로 제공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교통카드 찍을 때 단말기에 들어가는 시스템이 바로 NFC였군요.
네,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요. 저는 NFC 역사가 너무 궁금합니다. 국내에는 언제부터 NFC 기술이 도입됐나요?
이게 시작은 NFC라기보다는 이제 스마트 카드라고 합니다. IC도 있고 RF도 있는 경우가. 근데 스마트 카드는 1970년도에 일본 사람에 의해서 개발이 됐고요.
네, 네,
이거에 대한 스펙이 7819라는 스펙이 있습니다. 이 스펙은 1986년도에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1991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자, 마스터, 그다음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이 3개 회사가 EMV라는 통칭했던 인증을 만듭니다.
음,
그리고 한국에는 1994년도에 KB국민카드가 처음으로 이제 RF 시스템 이걸 도입했고요. 그 다음에 95년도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티머니로 찍고 버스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버스와 지하철 모두 다 통합된 게 1998년이죠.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NFC를 최초로 맞닥뜨린 게 한 1998년쯤 됩니다.
네,
생각보다 좀 오래됐네요. 그쵸?
거의 뭐 20년 가까이. 예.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이전에 이제 외국인들이 와서 우리 그 NFC 기술을 이용해서 버스
네. 네.
네.
깜짝깜짝 놀랐었어요. 예, 저게 역시 좀 한국이 좀 빠르다. IT 강국 뭐 이런 이야기들이 거기서도 그때 나왔었는데,
네, 그렇죠.
자랑스럽네요.
네.
<laughs>
지금 이해를 쉽게 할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대표님, 좀 전에 화면에도 나왔지만 독일의 아이덴티브사의 지사장까지 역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로 들어오셔가지고 자체 NFC 모듈을, NFC 솔루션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2010년부터 2013년 초반까지 저희가 이제 쉽게 말하면 독일에서 수입을 해서 그걸 이제 저희 고객들한테 판매하는 형태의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두 가지가 되게 어려웠던 게 뭐냐면 상당히 비싸게 팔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laughs> 또 하나는 그러니까 국내 고객들이 원하는 대로 잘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는 그런 어려움이 좀 있어서 이럴 바에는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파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그렇죠. 또, 네, 제가 또 백그라운드가 엔지니어다 보니 또 남 하는 것보다 제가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2013년 7월 달부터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셨군요. 네네. 그러니까 직접 만들자. 내가 만들지 뭐. 뭐 이렇게 된 거네요. 예.
근데 또 그만한 기술과 지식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런데 또 이 시솔의 NFC 솔루션이 종류가 좀 다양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솔루션이라는 답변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이제 해결한다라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하나를 딱 제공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맞습니다. 네.
고객에게 예를 들어서 칩이 필요한 고객에게는 칩을 드리고요. 칩에 펌웨어가 필요한 고객에게는 펌웨어를 드리고요. 그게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시면 소프트웨어를 드리고, 아니면 아까처럼 모듈 형태가 되면 모듈도 다 드립니다. 그러니까 고객은 취향에 맞게 고르시고 그다음에 자기가 세트를 만드시면 거기가 제가 fully 다 서포트를 해드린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RF가 됐던 소프트웨어가 됐던 간에 다 제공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솔루션을 제공해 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시솔이 비접촉 결제 단말기로 EMV 국제 인증을 획득했다고 들었습니다. NFC 기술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비접촉 결제 단말기, 일반적으로 유로페이, 또 마스터카드, 비자카드, 아까 대표님 이야기 해주셨지만 3대 회사가 공동으로 설립한 EMVCO 인증이 좀 필수적이다라고 하는데 획득하신 거죠?
네.
네.
예, 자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이게 이제 사실은 말씀드렸듯이 외산 솔루션을 가지고 국내 업체도 많이 EMV 레벨 1 인증을 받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너희가 잘하는 게 뭐냐, 그래서 뭔가를 보여봐라. 그래서 그럼 우리가 한번 이걸 보여드리겠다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비자, 마스터가 인증 규격을 만듭니다. 인증 규격대로 제가 패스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제품이 패스한 건 두 번째고요. 저희 고객이었던 페이코 단말 그 패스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첫 번째 패스를 했고요.
네네.
올해 7월 달에 저희 제품이 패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로, 우리 것으로, 그러니까 대한민국 것으로 뭐 이런 어려운 인증을 패스한 첫 번째, 두 번째 케이스가 다 저희한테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저희 직원들이나 저희 고객한테도 좋은 세일즈 포인트면서 저희 어떤 자랑스러움이기도 합니다.
와. 네.
그렇죠. 고객 단말기라면
페이코 단말,
페이코. 네, NHN 엔터테인먼트의 페이코.
네, 맞습니다.
저희 요즘 커피숍이라든지 가면 페이코 단말기 식당이라든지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그 페이코 안에 지금 시솔의 NFC 솔루션이 지금 들어가 있는.
솔루션이 들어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와. 네, 오늘 많은 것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요.
<laughs>
<laughs> 페이코 안에는 시솔이 있다. 기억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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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국내외에 굉장히 또 이렇게 좋은 기술이다 보니까 관심이 참 많을 것 같아요. 국내 사업 현황하고요. 이제 향후 계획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아까도 뭐 CF 얘기 좀 해야 되는데 CF 얘기 안 나왔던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예, 그 페이코 단말기가 저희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서 올해 말씀드린 대로 2013년에 개발해서 2015년에 끝났고요. 올해 초부터 이제 매출 계속 페이코 매출로 나가고 있고요. 내년, 내후년 계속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그거 말고 이제 필요한 곳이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캡 단말기나 뭐 버스 단말, 아까 말씀드린 버스나 지하철 단말기 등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계속 저희가 영업을 하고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꼭 국내만 바라볼 수는 없기 때문에요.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독일 출신이다 보니 독일 쪽에도 저희가 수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역으로.
네, 그렇죠.
역으로. 네.
네, 돌아가는 거죠, 다시.
역으로 지금 수입을 하시다가 자체 개발하자 해서 자체 개발을 했고 다시 가지고 독일이든 유럽이든 북미든 예를 들어서 해외에도 지금 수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고요.
역으로. 네. 수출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이렇게 역으로 수출하게 됐을 때는 어떤 경쟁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경쟁력이 있을까요?
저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한 가지는 뭐냐면 퀄리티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독일 made in Germany든 made in Korea든 동일하고요.
네, 네, 네. 네. 네.
거기에 비해서 이제 가격 경쟁력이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자랑한 아까처럼 자랑했던 체계화된 소프트웨어가 있기 때문에 독일 개발자도 한국 개발자도 빠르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제가 글로벌로 나가도 별 문제 없이 잘 먹힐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지금 이야기해 주신 가격 경쟁력.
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죠.
네.
<laughs> 예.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는 같은 가격이면
네,
네.
아무래도 더 싼 거를
아유,
네,
네.
기술력은 똑같을 경우에 당연하죠.
네, 그쵸.
그럼 가격 대비 성능, 비교, 가격,
네,
네.
예, 성능, 이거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그리고요, 전 또 하나 <laughs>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오늘 궁금한 게 <laughs>
오늘 궁금한 게 되게 많네요. 예.
네.
많습니다. 네. 저는 시솔의 사명이 어떻게 지어진 건지 제가 한번 사전에서 찾아봤는데요. 웃어른을 모시고 아랫사람을 거느린다라는 게 바로 이 시솔의 의미더라고요. 이게 맞나요?
아, 그래요? 아, 사실 저도 이거 금시초문인
<laughs>
아, <laughs>
거거든요.
네.
예, 저희가 한글로 시솔이라고 쓰고 있지만 저희가 맨 처음에 그 회사를 만들 때 SISOUL이라고 해서 정확히 말하면 시솔이 됩니다.
그런가요? 네. 네. 네.
뒤에
아,
예,
소울이 들어가네요.
소울.
그래서 SOUL은 아시잖아요.
네, 네.
요즘
네, 네.
네.
영혼이나 뭐 정신력, 요즘 뭐 잘못 얘기하면 안 되지만 뭐 혼, 감정, 네,
네. 요즘 소울메이트라는 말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그리고 앞에 있는 S는 세 가지를 뜻합니다. 소프트웨어, 솔루션, 시스템을 또 얘기하고요. 중간에 I는 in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솔루션을 만들 때도 소울이 있어야 되고요. 내가 시스템을 만들 때도 소울이 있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소프트웨어를 만들 때도 소울이 있다. 그러니까 뭔가 의미를 가지고 만들더라도 제대로 만들자라는 의미가 있는 사명입니다.
네.
오, 대단한 의미가 있었군요.
예.
근데 아까 그 사전적인 의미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부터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예, 이건 오늘자로 제가 <laughs> 한국말을 얘기할 때 이걸 꼭 넣겠습니다.
<laughs> 너무 의미가 좋아요.
예, 너무 좋아서요.
네.
네.
예.
그래서 대표님 모르셨다고 하지만 저희가 알려드린 겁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현재 핀테크 산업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도 더욱더 많이 활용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시솔의 NFC 기술이 우리나라 핀테크 시장뿐만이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 주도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표님, 오늘 끝으로 시간이 상당히 빨리 지나가네요. 이제 한 5분 이야기한 것 같은데 지금 한 17분 정도가 지났는데 방송 출연 소감 또 이 말은 좀 하고 싶었는데 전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예, 제가 좀 이렇게 처음 방송 출연해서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고요.
너무
아, 너무
예, 좀
잘하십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답답한 부분도 있고요.
<laughs>
보통 이제 스타트업을 시작해서 저희가 지금 3년 차를 지나고 있습니다. 3년 차라고 하면 이제 데스밸리를 지나고 있는데요. 이때 데스밸리 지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성원과 열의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야 저희 직원들도 저도 좀 힘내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스타트업을 바라보는 시선이 좀 온건하고 저희들이 잘할 수 있구나라는 시선을 좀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해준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줬던 게 저희 SBA거든요. 저희를 이제 잘 키워줬던 저희의 투자 기업이면서도 저희의 인큐베이터 기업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서울산업진흥원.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대표님 진짜 바쁘신 가운데 또 스튜디오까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제가 매번 하는 멘트이지만 정말 바쁘세요. 바쁘신 분들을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저희도 나름 의미가 있고, 예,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타트업이 경쟁력이다. 서울산업진흥원 SBA와 함께 준비하는 이번 스알15 특집 5번째 기업 시솔이었습니다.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 기대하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한 시솔 솔루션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요, 인터넷 창에 시솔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내일 바로 또 스알15 방송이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내일도 어떤 회사가 나와서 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어떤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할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합니다. <laughs>
네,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